24년 7월 25일 심볼론 타로카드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13번도 해야 되지만 방황, Defiance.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 공부를 진행해 나갈 거냐면, 우리가 한번 다 이렇게 패싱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우리는 one pass라 그래요. One pass. 한 번이 통과했다 이거. 그러니까 심볼론 1번부터 몇 번까지요? 78번까지 한 번 쫙 읽었어. 지난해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two pass가 진행되고 있는데, two pass죠. 두 번 진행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비슷해서는 안 되고 조금 차원을 달리 해가지고 좀 더 유기적으로 연결시키려고. 그러니까 카드 78장을 개별적으로 공부한 걸 넘어서 여러 카드를 동시에 놓고 그 카드의 의미를 비교 설명, 비교 설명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좀 개별적으로 했거든요. 하나하나. 근데 이제 그 개념을 좀 이 몇 가지 카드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Cancer면 Cancer인데 좀 심도 있게 심화시켜서 할 겁니다. 그럼 달라요, 내용이. 자, 봅시다. 이렇게 카드 하나를 놨어. 그럼 어떻게 해요? Cancer하고 Aries가 있어. 우리는 그냥 이 여인이 엄마고 아들이 뭐예요? 응? 삐져가 뭐라고요?
반항하고 반항해서 도망가는 거.
그래. 삐져가지고 도망가는 거야. 놀다가 응? 장난감 다 깨부시고 화가 나가지고 뽀르퉁해가지고 얼굴이 뽀르퉁해가지고 응? 도망가는 거야. 이렇게 해석했단 말이야. 이미지 리딩 위주로. 상징이 뭐다, 그리고 별자리가 뭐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분석할 거예요. 좀 더 새로운 관점으로. Cancer자가 있고 Aries자가 있다. 그러니까 이 타로 카드를 하나의 이미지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지 뭘로 본다? 상황으로 보시라고. 요 두 개가 이제 좀 더 높아져요.
음,
해석이 앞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건 못했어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는 어려운 것도 할 수 있게 기본 지식을 좀 튼튼히 하는 거야. 그걸 뭐예요?
업그레이드?
응?
빌딩? 블럭?
Building block.
빌딩
그러니까 건축돌이야. 자, 우리가 건물을 지으려면 무슨 뭐 이렇게 이런 아주 어떤 룸을 만들라 그래.
어,
그 뭐야? 옛날에 원형 경기장, 원형 경기장.
음.
왜 내가 이걸 얘기하냐면, 경기장. 이따가 투사라는 개념이 나와요. 투사는 뭐 하는 거야? 전사가 싸우는 거죠. 투사. 그죠? 싸우는 전사. 투사야. 투사들이 모이는 게 원형 경기장이야. 여기서 싸워가지고 뭐, 그 글래디에이터 뭐 그런 것처럼 누가 이기고 누구 지고. 건축돌은 이런 원형 경기장을 만들던 성당을 만들던 기초돌이야. 기초돌. 기초돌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들이 타로 마스터가 돼가지고 유연하게 상담. 그러니까 뭐예요? 이 사람이 왔을 때 처음 물어본 질문하고 끝에 질문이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게 통변을 해주면 이 사람은 내면의 각성이 일어나서 갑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전체 물어보고자 하는 질문들이 5개가, 3개가 있었건 5개가 있었던 이 세 가지, 다섯 가지가 그 자체 내에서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의미가 통파돼 버리면, 꿰뚫어져 버리면은 확실하게 머리에서 각성이 일어나. 전체 문제가 뭔지를 알고 자신의 문제가 하나, 둘, 셋 개별적으로 풀리는 게 아니라 그 전체 흐름을 꿰뚫어서 풀어주면은 스토리텔링이 자신의 문제들 간의 스토리텔링이 하나의 완벽한 시나리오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건축돌을, 기초돌을 우리가 어떻게 쌓아요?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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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잖아. 그죠? 모아가지고 이렇게 쌓는 거야. 옛날에 이렇게 쌓았잖아, 집을. 그죠? 이렇게 쌓았어. 근데 이미지하고 상황이라는 게 뭐예요? 응? 다 똑같아. 바로 이게 자아예요. 셀프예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쉽다고 생각하면 쉬운 거야. 뭐야? 내 마음이 밖에 있는 이미지건 상징이건 이런 카드의 내용이건 모든 것을 비춰줘. 그래서 이 자아라는 게 결국 거울이에요. 응? 이해돼요? 거울. 거울에 이미지가 비춰주고 상황이 비춰주고, 그죠? 다 해석이 되는 거야. 이 거울에. 거울만 보면 다 비춰지니까. 이걸 자아라 그래요. 그리고 이게 바로 타로예요. 타로카드. 그러니까 마음을 비추는 거울은 뭐다? 뭐예요?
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뭐야? 어?
카드?
어? 타로카드야.
타로 카드.
타로카드야. 그 마음이라는 게 우리 앞에 보이는 선생님 핸드폰, 선풍기, 책들, 컴퓨터 이런 게 다 이미지고 상황이고, 이미지가 상황이죠. 그죠? 상황이고 이게 다 마음에 비춰주면 그게 뭐예요? 마음에 비춰진 그 내용이 타로카드라 이거야. 그러니까 타로카드는 결국 상황과 이미지고 내 마음이고 거울이고 다 같은 거야. 이게 하나야. 이게 일체라는 것만 알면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돼요? 응?
네.
네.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고도화시켜 나가는 게 뭐냐면 똑같은 얘기를 좀 더 수준 높은 생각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 그냥 인물이고, 어? 인물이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잖아. 그거 어렵게 무슨 자아를 쓸 필요는 없잖아. 근데 그렇게 그냥 캐릭터가 어떻다, 인물이 어떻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수준을 좀 높이려면은 자아란 용어를 쓰시라고 이제부터는. 아시겠어요? 응?
네.
응.
네.
아무것도 아닌 거야.
네.
인물이 여자 엄마가 있고 아들이 있고 아들 인물이 있고 이 얘기를 여성자, 남성자, 여교황자, 황제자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말만 바꾼 게 아니야. 왜? 그냥 인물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이렇게 분석적으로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전문적으로 이제 수준을 높이는 거예요. 그 무슨 수준 높였다고 해가지고 그 자체로 실력이 늘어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해나가는 게 정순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 Cancer죠? Cancer잖아.
네.
그러면 여황제예요, 여교황이야? Cancer는.
여교황자요.
이걸 알고 있어야 돼. 선생님들이 모를까봐 내가 준비했어, 안 했어? 응?
했어요?
준비해 주셨어요.
자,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 있어, 없어? 심볼론에서 교황 계열의 자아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나와요.
그리고 여기 심볼론에서 황제 계열 자아들 있어, 없어? 어? 있잖아.
있어요.
다 맞진 않아요. 지금은 선생님하고 같이 나오고 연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가 아는 대로 그냥 막 펼쳐놓은 거야. 여황제 자아 있어, 없어요? 계열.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있어요.
이런 이 여자, 이 여자 다 여황제 과잖아. 이렇게 대충 보면, 그죠? 어?
네.
네.
그 여교황도 있어, 없어? 이런 여자.
여교황도 있어요.
이런 여자 Pisces, 이 여자 Pisces 파란색 옷, 파란색 옷 이런 거 다 여교황이잖아, 그지?
아,
이렇게 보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걸 왜 나누는지 알겠죠? 전체 원형 경기장 또는 성당이라는 저 큰 건축물을 이루려면 이 building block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
네.
우리가. 이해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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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우리의 마음에 타로를 리딩하기 위해서 리딩하기 위한 방법론을 이렇게 자아론이라는 별도의 항목으로 만든 거야. 아시죠? 그죠? 그래서 연상녀가 있고 연하남이 있고 내면 어른이 있고, 그 이 여자가 내면 어른이지. 내면 아이가 있어. 그건 내면 아이야. 맞잖아, 그죠? 어머니, 아들.
네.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야. 또 다르게도 나눌 수 있는 거야. 뭐야? 저 파란색 우울증자, 그리고 빨간색 무슨 자? 빨간색?
분노.
그래, 분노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여기서 무한히 나오는 거야. 무한히, 무한히. 어? 얘는 꼬꼬마, 얘는 성인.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고.
성인.
그지? 뭐 분류할 수 있는 방법을, 응?
내면 아이가.
아무튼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하게 연구해 나가시라고 앞으로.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응?
네.
그래서 유니버설 웨이트도 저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유니버설 웨이트는 이제 별도로 또 이제 진행을 할게요. 그거는 그거대로 또 4대 우주론을 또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복잡해. 이것도 복잡한데 일단 두 가지가 나중에 통합이 됩니다. 결국 거기까지 가야 돼. 그래서 반항이라는 이 타로카드는, 응? Cancer하고 Aries의 만남이죠. 맞아요?
네. 네.
네.
물하고 불의 만남이야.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자, 이 카발라 또는 타로카드에서 말하는 우주는 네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뭐예요? 지, 수, 화.
수, 화, 동.
그러면 이게 우주예요? 그냥 하나의 그냥 팩트나 데이터예요? 이 지라는 게 우주야. 우주라는 것은 시공간이 있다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우주야. 수우주, 물의 우주, 불의 우주, 풍의 우주. 시공간이 있다는 게 뭐예요? 인간의 몸처럼 정신과 물질이 있다는 거야. 정신과 물질. 자, 정신이 뭐야? 시간. 물질이 뭐야? 공간. 자, 정신은 시간의 영향을 받고 물질은 공간의 영향을 받아요. 수는 숫자는 시간이고 문자는 공간입니다. 이런 걸 이원성을, 음양 이원성을 정신세계에서 논하는 바에 의해서 한 30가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정신, 물질. 그래서 이건 체고, 이건 용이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주종관계, 뭐 음양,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알아야 돼. 그죠? 그래야지 이걸 전체를 이해하는 거야. 아무튼 지의 세계, 물의 세계, 불의 세계, 공기의 세계, 네 개의 세계가 있어. 그러면 cancer는 어디서 나왔어? 물이니까 수에서 나왔지. 그죠?
수,
Aries는 어디서 나왔어?
불.
화, 화.
화에서 나왔지. Marriage, 그지? 여기서 화에서. 응? 그래, 그렇잖아. 그죠, 선생님? 응?
네.
그래서 요 수하고 화가 극이야. 상극이야. 이 우주가. 그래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불의 우주론에 근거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성격이 급하고 빠르고 내달리고 반항하고 막 이런 성향이 있는 거야.
아,
이 불은. 퍼지고 흩어지고 남을 불사르고 남을 태워버리고 남을 없애버리고 그런 능력이 있단 말이야. 근데 물은 집착하고 너무 사랑을 주려고 그러고 돌보려고 그러고 애착이 있고 애정이 있고 정이 있고 이런 게 물의 문제고 물의 장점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요. 응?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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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지수화풍 4대 원소는 4대 물질이에요. 물질 우주라고. 맞아요, 안 맞아요? 물질 우주.
맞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정신우주는 나중에 또 설명하는데 그것보다도 물질우주만 잘 알면은 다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꼬마는 엄마가 집착증이 있다는 걸 알아요. 자기를 너무 간섭하고 개입한다는 걸 알아. 이런 사실은 트라우마를 만들어야 안 만들어요?
만들어요.
트라우마 만들어요.
만들어요.
트라우마 만들죠. 그래서 이 카드가 있는 사람은 어렸을 때, 이 카드가 뜨면 어렸을 때 아이로서 엄마한테 과잉 보호를 받거나 지나친 인성이 많아가지고 자기 역할 못하고 식상을 파괴시키는 그런 삶을 살았어, 안 살았어? 응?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시킨 대로 살아야 되고 마마보이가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뛰쳐나갔으니까 다행히 마마보이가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예요.
네.
마마보이가 안 된 거지.
안 된 거야. 만약에 이 여자가 여황제였으면 어떻게 됐을까? 여황제.
응? 이거 여사제거든.
여황제였으면 그냥
응.
그렇게까지 집착은 안 했겠죠.
집착 안 하고 또
알아서
좀 자유 놔뒀겠죠.
놔뒀어? 어떻게 했어요?
아니, 적절하게 개입했겠죠.
칼을 줍니다. 무기를 줍니다. 총을 줍니다. 이해됩니까? 헤밍웨이가 어렸을 때 성장이 되니까 사춘기쯤 되니까 엄마가 총을 줬나 그래. 그리고 은하철도 999에서 소설이지만 그 애니메이션이지만 메테리가 철이가 성숙하라고 뭘 줘요? 선물로? 총을 줘요. 이해됩니까?
아,
그걸 딱 보면 알아야 돼. 이거 총 주는 여인 누구다? 여황제다.
여황제.
메텔은 여황제고 그 헤밍웨이 어머니도 여황제예요. 이해되십니까? 그걸 보고 분석해야 돼.
네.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가 병드는 거는 여교황이 다 망가뜨려 놓은 거야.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네.
네.
여교황은 지나친 집착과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건 집착이 아니야. 자기가 좋아서 사랑하는 거지 그 애를 위해서 사랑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요? 응? 즉, 얘 꼬마를 위해서 사랑을 주는 게 아니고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집착을 좋아하는 거야. 이해돼? 사랑을 좋아하고. 다른 거예요, 그거는.
네.
네.
누구의 입장이야? 그래서 여교황이 문제가 커요. 그 얘기는 내가 나중에 얘기할게, 때가. 선생님들 다 눈치챘을 거야. 요즘 시대에 여교황 어머니 두면은 아들들은 망합니다. 됐어요? 이해돼요? 뭔 얘기지?
네.
네.
무서운 사실이야.
근데 요즘 그렇지 않아요? 많이?
많이 그래. 그래서
아니, 그렇죠.
부모가 다 해주잖아요.
이 여자가
옛날 우리 시대하고 다르잖아요.
맞아.
다르지. 그래서 문제가 큰 거야. 세상이 이렇게 된 거야.
응.
됐죠, 그죠?
배도 고파봐야 돼.
그래서 여황제는 이런 행동 안 합니다. 그 뛰쳐나가지도 않아, 얘가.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가. 그 페르지발이라고 원탁의 기사 거기에 나오는 소설인데, 페르지발이 엄마로부터 벗어나가지고 이제 그 원탁의 기사의 무리한테 합류하게 돼가지고 어부왕으로 가고 성배를 찾고 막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프랑스 문학이. 근데 이 페르지발은 철이야. 누구야? 얘. 그죠?
처리, 처리. <laughs>
존이라 그러고 미국에서는. 그리고 페르난도라 그래. 여기서 페르난도는 어디서 그러지? 독일인가?
페르난도 어디서 들어봤다.
독일. 그리고 여기 일본에서는 뭐지? 대치로. 그죠? 똑같아. 이거 대치로는 일본, 여기서는 한국에서는 철이, 조니, 페르난도, 페르지발. 이건 페르지발은 프랑스 거야. 이게 다 있어, 그죠? 근데 얘가 엄마로부터 벗어나가지고 이제 자기가 아빠 따라 기사처럼 나간다 그러니까 엄마가 뭘 줘요? 옷하고 검을 줘요. 이해돼요? 응? 그럼 이 엄마는 누구야? 여황제야, 여사제야? 응?
여황제.
여황제, 여황제.
황제.
이게 이해되죠, 그죠? 옷은 여황제들이 좋아하는 거지.
그리고 검은 황제가 좋아하는 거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황제로 만들려고 보낸 거야. 그래도 엄마가 옷으로 이렇게 준다는 것은 애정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여황제가 표현하는 애정하고 여사제가 표현하는 애정은 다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예.
그거를 이제 미묘하게 공부하면은 수준이 높아지는 거야. 딱 어떤 사람 보고서 안경 쓰고 선글라스 쓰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 보면 이 사람은 무슨 과 무슨 과 이게 나와. 그렇죠, 그죠? 그래서 지금 화의 우주하고 수의 우주가 상극이 돼가지고 싸우는 그런 형극이야, 이 사람은. 이해되십니까? 응?
네.
네.
자, 이제 투사 개념을 내가 설명해야 돼, 오늘. 자, 투사.